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게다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산타페 TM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산타페 TM입니다. 프리미엄. 2019년, 식 2018년, 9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7만 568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운전석조우선 내비게이션, 룸라 하이패스, 블랙박 2채널입니다. 자, 키로수 7만 5 0 0 k m 고요 전동 접이시 들어가 있습니다. 차도 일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내비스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룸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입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타페 TM 7만 k m 완전 무사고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사다이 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s 이 e e 차 싸게다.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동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308-5 도이초어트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산타페 TM 가솔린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어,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키로수는 7만 5 6 6 k g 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타페 T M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스위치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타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TM 9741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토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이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TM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